고린도전서 13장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이런 내용입니다. 오늘은 내가 사람의 방언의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고 예언이 있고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알고 있어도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더욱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여주리라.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랑은 변치 않고 사랑은 영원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랑은 또 우리가 온전한 것이며 사랑은 또 실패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른 것은 다 우리가 방언과 예언과 지식과 또 모든 것을 우리가 배우고 할지라도 모든 은사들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또 다른 은사들은 때가 되면 다 사라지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은사는 사라지지 않고 영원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예언도 폐하게 되고 지식도 폐하게 되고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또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올라가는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더 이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온전히 귀 기울이지 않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승리를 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가 온전히 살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천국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천국에 갈 수 없고 천국문에서 우리 들어갈 수 없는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면 때가 되면 우리가 얼굴로 대면하고 우리가 몰랐던 모든 것을 우리가 다 알게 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랑으로 모든 하나가 되라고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하나가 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사랑이 있는 사람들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이 없는 자들이 교만이 있고 또 절제가 없고 또 절제가 없는 모든 은사나 모든 교만은요, 인내가 없어지고 절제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3장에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내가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남을 가르치고 내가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하나님 보실 때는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그것은 쓸모없는 그런 거라고, 쓸모없는 존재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언의 은사, 또 모든 비밀과 지식을 아는 은사, 산을 옮길 만한 믿음, 또 내 마음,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는 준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원하게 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교의 은사도 사랑의 마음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는 사랑으로 모든 것을 이기고 승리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사랑으로 행한 모든 일이 우리가 영원할 것이라고, 사랑은 모든 것을 능히 이기고 영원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행복과 또 기쁨, 모든 열매가 하나님 말씀과 믿음으로 또 사랑으로 모든 일에 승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나는 무엇을 자랑하고 있습니까? 내가 돈이 많다고 자랑하고 있습니까? 부동산이 많다고 자랑하고 있습니까? 돈이 많다고 자랑하고 있습니까? 모든 금은보화가 많다고 자랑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세상의 모든 자랑거리는 아무 소용이 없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내가 자랑하는 것은 이 세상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자랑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감당해야 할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마지막 사명 주신 것이 사랑으로 복음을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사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도 모든 것을 이길 수가 있고 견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사라져도 사랑만은 끝날까지 남고 또 진리를 알고 또 사랑을 구하고 또 사랑으로 실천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사랑으로 실천하는 것을 싫어하고 또 영원한 것을 또 우리가 앙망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의 천국을 갈 것을 자랑하고 또 천국의 문을 열어줄 것을 바라보고 또 천국에 우리가 입성할 것을 생각하고 가야 되는데 도무지 그런 걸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고, 지금 천국이 어디 있냐, 지옥이 어디 있냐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변하면 사랑도 변한다고 하는 말이 맞습니다. 우리가 보면 세월이 많이 흐르고 시간이 많이 흐르면 많이 있던 사랑도 없어지고 또 믿음도 사라지고 우리가 믿었던 사람들한테도 사기도 당하고 믿은 사람한테 업신여김을 받게 되고 또 믿은 사람한테 배신을 받게 된다는 것이 세상 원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이 쉽게 변하는 것은 그런 변하는 감정은요, 진짜가 아닙니다. 가짜입니다. 가짜의 사랑. 사랑이라고 다 사랑이 아닙니다. 가짜 사랑도 있습니다. 거짓 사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지 않고 자기 감정을 또 분노하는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랑은 있으면 오래 참게 된다고 했습니다. 성내지도 않는다고 했습니다. 사람이 사랑이 많으면 마음으로 영적으로 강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겸손한 자신을 우리 예수님 앞에, 사람 앞에, 모든 이들 앞에 내 모든 것을 낮추는 사람, 겸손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강한 사람이고 강인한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없다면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때가 되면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거듭나게 하시고 새롭게 또 창조하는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우리가 이 세상에 어렵고 힘들고 괴롭고 낭망하고 잘되지 못하는 것들, 이루지 못하는 것들이 주님의 힘으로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능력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믿고 예수님을 본받아 우리 모두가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본받고 살아갑니까? 좋지 못하는 행실, 수근수근 비방, 남을 따라 안 좋은 모습, 안 좋은 행동 이런 걸 따라하는 것은요, 이 세상의 행동과 방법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주신 방법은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겸손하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믿음으로 온전히 서서 내가 주님께서 예비하신 모든 길을 향하여서 푯대를 향하여서 달려가는 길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것이 먹고 입고 그냥 금수와 버러지처럼 우리가 먹고 살라고 지금 그냥 먹기만 하고 그냥 살기 위해서 숨쉬기 위해서 먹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도 우리가 숨쉬고 호흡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원한 나라에 바라는 것이 뭡니까? 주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말씀과 믿음으로 사랑스러운 주님 앞에 사랑스러운 사람이 되고 믿음 있는 사람이 되고 또 모든 것을 능히 이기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 하는 우리의 삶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끝까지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낙을 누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는 서로 사랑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상의 악한 악한 악령들은 사랑하지 말고 분노해라, 사랑하지 말고 미워해라, 또 그 사람을 죽여라, 그 사람을 때려 눕혀라, 그 사람을 욕하고 비방하라, 이렇게 시킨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서로 사랑하게 되면 겸손해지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내 자신을 주님 앞에 쪼아려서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놓고 주님 앞에 끝까지 주님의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가 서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명령한 것은 사랑으로 하나가 되라는 그런 말입니다. 사이좋게 지내고 이 세상에 지배하고 있는 모든 죄 짓는 모든 죄를 하나님 말씀으로 지배받고 악한 마귀를 능히 멸하고 이기라고 합니다. 죄 지배에서 벗어나야만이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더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낙을 누릴 수 있는 우리의 영원한 삶은 주님의 말씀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온전히 주님 앞에 말씀과 믿음으로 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오늘 시간도 예배드리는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을 기뻐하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주님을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일을 함께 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또 이 모든 교회에 예배 드리는 것이 주님의 기뻐하는 산제사를 드려서 오늘 시간에도 예배가 주님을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고 주님이 나라가 보여지는 그런 놀라운 영향력 있는 예배가 되어서 우리가 우리 삶을 살아갈 때에 나의 삶이 주님과 함께 합한, 믿음으로 합한, 또 하나님 말씀으로 합한, 사랑으로 합한 온전하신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오늘 예배가 되셔서 하나님 앞에 늘 무릎 꿇고 겸손한 또 승리하는 예배가 다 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예배로서 오늘 주님 앞에 기쁨을 드리고 우리가 기쁨의 예배, 승리하는 예배, 온전한 예배가 되어서 우리가 상극과 밀관을 잃지 않도록 끝까지 믿음의 정조를 잘 지키고 승리하는 사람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